안녕하세요, 채소입니다. 오늘은요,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좋아해주시는 로드샵 립 신상 리뷰를 가져왔어요. 일단 이렇게 오늘 출시된 이름이 뭐지? 컬러 인 리퀴드 립스 무스 틴트 전색상 구매 리뷰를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구매를 해왔어요. 좀 별로면은 구매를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, 이거는 영상에서 좀 보여드리고 싶고 좀 말씀드릴 게 많은 제품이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. 과연 좋은 쪽으로 할 말이 많은 건지 나쁜 쪽으로 할 말이 많은 건지 영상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틴트의 디자인은 기존에 출시됐던 에뛰드하우스 리퀴드 립스들이랑 똑같이 생겼어요. 크기도 똑같고 패키지의 디자인은 똑같죠. 아무래도 이렇게 매트하게 출시가 돼서 그런지 더 이뻐 보이고 깔끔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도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 패키지 아래 부분을 보잖아요? 그럼 옛날에 출시됐던 그 고드름 아이스크림이 생각나는 디자인이에요. 어쨌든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고요. 에뛰드 공홈에서 이 틴트 텍스처의 설명을 봤을 때 젤 무스 타입의 틴트라고 설명이 돼 있길래 어, 젤 틴트면 젤 틴트고 무스 틴트면 무스 틴트지 젤 무스 틴트가 뭘까 좀 궁금했었어요. 근데 제형을 보시면은 정말 딱 젤 타입과 무스 타입의 중간 텍스처거든요. 광택감이 살짝 있으면서도 본통 색상에 그대로 발색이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에요. 이게 제형이 좀 독특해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던 안 하시던 간에 테스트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점도가 좀 느껴지는 제형인 만큼 발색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. 제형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바로 전색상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음, 너무 딥하지 않은 칠리에 가까운 느낌? 이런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. 그 컬러를 좀 잘 반영한 것 같아요. 손목 발색만 보시면은 좀 체리핑크 느낌이 강했는데 막상 입술 위에 발색을 해보니까 그냥 좀 일반적인 hot pink 느낌으로 색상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약간 틴트가 착색되면 변하는 그런 핑크 색상 있잖아요. 그런 느낌? 그런 hot pink 색상이에요. 핑크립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호하실 것 같습니다.
말캉 오렌지 색상은 제가 발랐을 때 좀 놀랐던 색상이에요. 왜냐면은 약간 이런 귤색 오렌지 색상이 미묘하게 좀 얼굴이 확 어두워 보일 수 있는 색상인데 이건 정말 예쁜 정석의 오렌지 틴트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오늘 제가 바른 블러셔랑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복분자 파워는 색상이 진짜 예쁘네요. 사실 본통만 봤을 때는 아 그냥 딥한 버건디? 버건디나 딥한 레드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바르고 나니까 약간 좀 핏빛이 도는 뱀파이어 레드 느낌? 사실 요즘 같은 여름보다는 가을에 발랐을 때 조금 더 빛을 발할 것 같은 색상입니다. 색상이 진짜 예뻐요. <gasps> 음. 루비레드 자몽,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음료수 이름이네요. 루비레드 자몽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채도 있는 색상이죠. 그래서 얼굴에 좀 형광등을 켜주는 색상이고요. 입술 위에 올렸을 때 색상이 좀 진하다 보니까 자몽 립이라는 생각보다는 좀 코랄 레드에 가깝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좀 굳이 말하자면 진한 자몽 색상에 가깝고요. 개인적으로 전 채도가 있는 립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색상도 되게 마음에 들었던 컬러예요. 이 색상도 아까 보여드렸던 말캉 오렌지처럼 좀 상큼상큼한 메이크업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톡톡 석류알 색상은 이름처럼 정말 예쁜 체리 레드 색상인데 좀 맑은 체리 레드가 아니고 좀 딥한 체리 레드 느낌이에요. 발색도 잘 되고 되게 예뻐요. 이렇게 여섯 가지 전 색상 발색을 모두 모두 보여드렸는데요. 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여섯 가지 색상이 출시된 것 치고는 좀 다양한 취향을 고려해서 잘 나온 것 같아요. 틴트 하면 중요한 착색을 보여드려야겠죠? 착색은 이 정도입니다. 착색이 꽤 잘 되는 편이에요. 그리고 몇 가지의 색상을 제외하고는 좀 대체적으로 처음 발색하고 착색이 좀 비슷한 계열로 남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좀 독특한 텍스처인 만큼 지속력 테스트를 해봐야겠죠? 휴지에 세 번 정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처음 이렇게 찍었을 때는 이게 아무래도 매트한 제형은 아니기 때문에 묻어남이 꽤 있는 편이긴 하죠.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 출시된 이름이 어렵다. 컬러 인 리퀴드 립스 무스 틴트를 모두 모두 리뷰를 해봤고요. 제가 생각하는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려야겠죠. 장점은 이게 그라데이션 하기 굉장히 쉬운 제형이에요. 젤 틴트의 광택감하고 무스 틴트의 발색력을 좀 잘 잡은 두 가지의 장점을 굉장히 잘 잡은 틴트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이건 좀 개인의 취향인데 패키지가 그냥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이쁜 패키지도 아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출시가 돼서 좋고요. 틴트에서 중요한 착색력도 좋은 편이에요. 제가 이걸 써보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점은 밀착력이 정말 좋아요. 입술에 이렇게 발색을 할 때 입술에 착 달라붙는 그 밀착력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장점이 많은 틴트고 제가 구매했던 이유도 사실 좋아서 구매를 했어요. 제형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지만 단점도 말씀을 드려야겠죠. 단점은 어... 일단 가격이 좀 있는 편이에요. 이번에 출시된 제품은 구천오백 원입니다. 거의 만 원에 가까운 가격이죠. 그래서 가격이 조금 있다고 느꼈고요. 정가가 아니고 세일하는 가격에 구매를 하신다면 정말 좋은 제품인 건 맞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장점으로 말씀드렸던 거를 단점으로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 게 촉촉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매트하지도 않기 때문에 립 제형에 대한 호불호가 확실히 있으신 분들은 이게 되게 어중간한 제형으로 느껴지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장점과 단점에 모두 포함을 시켰고요. 어쨌든 텍스처는 어디까지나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테스트를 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에뛰드하우스 신상 컬러 인 리퀴드 립스 무스 틴트 전색상 리뷰를 해봤고요. 리뷰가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저랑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